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귀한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 지으신 이 놀라운 이 세계 속에서, 이 만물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누리고 살아감으로 이 세상을 능히 믿음의 눈으로 이기며 또 감사의 조건들을 찾으며 또 그렇게 하루를 건강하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주어진 환경과 관계를 형성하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또 1000번째로 드려진 예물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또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호가호위 위라고 하는 말이 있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여우가 호랑이 행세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은 여우가 호랑이일 수 없죠. 당연히 여우는 여우일 거고 호랑이는 호랑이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의 어원의 배경은 원래 여우가 호랑이에게 잡혀 먹혀는 위기가 있는데 여우가 호랑이한테 이제 협박을 하는 거죠. 내가 하늘에서 보낸 어떤 이 능력이 있고 사신이다. 그러니까 호랑이가 사실 처음에 믿지 않았죠. 가만 봐라. 내가 이제 동물들 앞에 지나가는데 네가 다 잘 따라와서 보면 모든 동물들이 도망갈 것이다. 정말 여우가 막 지나가니까 동물들이 막 도망쳤습니다. 그제서야 그 모습을 본 호랑이가 진짠 줄 그 말을 믿고 이 여우한테 미안하다 사과하고 도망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은 여우를 무서워서 도망갔던 게 아니죠. 여우의 깨에 호랑이가 넘어간 겁니다. 사실 여우 뒤에 있었던 이 호랑이를 보고 아, 이 동물들이 다 도망간 건데 호랑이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 말의 중요한 것은 이 본질, 이 권위가 과연 어디 있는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권위라고 하는 말을 종종 씁니다. 뭐 목사님의 권위, 뭐 장로님의 권위, 우리 성도들의 권위, 교회의 권위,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권위, 그렇죠? 근데 정말 중요한 권위는 어디 있을까요? 사람에겐 있지 않죠, 사실은. 정말 진정한 권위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그래서 가끔 목회자들이 착각하고 우리 신앙인들이 착각하는 건 하나님이 권위자이고 하나님이 전능자이고 하나님이 절대자인데 우리가 마치 여우인데 우리가 호랑이 행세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회자가 하나님이 전능자인데 마치 목회자가 전능자인 것처럼 그런 권위를, 권세를 행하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단과 사이비가 뭐 성경 말씀을 곡해하고 자기 뜻대로 행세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누구의 권세를 빼앗으려고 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권세를 마치 자기의 권위인 양 할 때 그게 뭐 다른 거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이단이고 사이비죠. 오늘 본문엔 사실 좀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본질적인 질문이에요. 진짜는 하나님이고 진짜는 하나님의 권위인데 예수님인데 유대 종교 권력자들이 또 그 당시 율법주의자들이 마치 하나님의 권세를 자기의 권세인 양 행하며 말하고 그렇게 또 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안식일 규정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근데 이 안식일 규정이 십계명의 네 번째에서 따오는 거지만 사실 이게 안식일이 주는 의미가 분명히 있죠. 근데 이게 안식일이 볼모가 되고 이 족쇄가 되는 이런 모습이 있었고 또 율법주의자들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권위를 자기 권위인 양 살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에게 무기가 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 한국교회도 건강하게 안식일을 지키자, 주일을 지키자, 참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토요일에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사모하고 그렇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또 함정이 있죠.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는 사실 주일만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매 순간마다 주일을 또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대예배라고 하는 말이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저도 대예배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지만 대예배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드려진 예배가 11시 예배만 대예배는 아니죠. 모든 예배가 대예배고 모든 예배가 그냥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죠. 근데 제가 왜 대예배라고 쓰는 것 이유는 사실 우리 믿음에 어느 정도 서 있는 분들에게는 대예배의 의미가 없어요. 모든 예배가 우리 성도들에게 복된 예배예요. 근데 문제는 그냥 선데이 크리스천, 즉 예배만, 주일만, 그러니까 그 11시 예배만 드리려고 하는 하고 마치 이 종교적 책임을 하나님 앞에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마저도 안 드리면 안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좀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표현들이고, 웬만하면 저도 대예배라고 하는 말은 쓰지는 않습니다. 그냥 예배.
그러나 우리가 우리 교회가 어느 정도 좀 수준이 올라오고 좀 모든 성도들이 예배의 소중함을 좀 이렇게 느껴졌을 때는 자연스럽게 쓰지 않는 표현이 되겠죠. 근데 이게 주일의 의미가, 안식일의 의미가 잘못 형성이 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1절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의미로 문제가 있는지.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배가 고픕니다. 먹지 못해서 굶주렸습니다. 미리 뭐 도시락이 있고 음식이 있었더라면 이 순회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쫓아다닐 때 그이들을 당연히 뭐 어느 정도 준비했다면 그 당시 문화니까, 사실 예수님이 그 당시 문화와 모든 것들을 배척하지 않으셨습니다. 뭐 좋은 것들 또 옳은 것들 그런 것들을 하시겠죠. 근데 진정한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 그리고 정말 배고프고 굶주린 게 우선인데, 생명이 우선인데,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주의자들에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몇 보를 걷지도 못하게 하고, 또 참 아이러니하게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우리 그때 선교사님도 남양호 우리 이스라엘 선교사님도 오겠지만 안식일에 전등도 못 켜요. 그것도 일이라는 거죠. 전등을 켜고 끄고 하는 것도 일이라. 그것도 미리 하는 거고. 그래서 무슨 마치 이게 타이머로 맞춰놓고 하고 뭐 로봇한테 시키고 자기는 안 한다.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규정들이 계속해서 사람들을 옥죄고 있고 족쇄를 채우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 굶주린 사람이 먹을 것을 먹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못하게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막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들의 말을 들으시고 옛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이야기였죠. 다윗은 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가장 존경받고 위대한 왕이기 때문에 다윗의 이야기는 아주 적절한 비유셨고 과거의 옛 이야기셨습니다. 다윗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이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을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도망을 다니다 너무 굶주렸죠. 그래서 굶주리는 끝에 어디를 가게 되냐면 놉에 있는 이 땅에 가서 제사장들에게 먹을 것을 구합니다. 근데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근데 먹을 것이 있었는데 어디 있었냐면 이 제사장들이 먹는 또 이 진설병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진설병은 성전에서 제사장들만 먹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전 안에 있는 성물인 거죠. 그런데 그 떡을 주지 않으면 다윗과 함께하는 이 일행과 다윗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이 이 다윗과 그 일행들에게 이 진설병을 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율법을 어긴 겁니다. 말 그대로 지금 안식일의 규정보다 지금 이 제사장은 완전히 율법을 어긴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을 살리는 이 소중한 일이 율법을 지키는 율법주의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규정하시고 이 본래의 의미는 탐욕과 욕망의 수레바퀴를 멈추라는 의미예요. 인간들이 6일 동안 뭐 살다가 하는데 얼마나 인간적인 이 죄의 지음과 탐욕과 어떤 이런 것들이 계속하겠습니까? 우리 인간들이 욕심이 끝이 없는 거 우리 다 잘 알지 않습니까? 안식일만큼은, 주일만큼은, 예배를 드리는 날만큼은 적어도 이것들을 좀 멈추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로는 좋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드려지는 예배가 중요하다. 매일 예배가 예. 근데 우리가 진정으로 매일 예배를 드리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 예배만큼은, 안식일만큼은, 주일만큼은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자라는 거죠. 모든 걸 멈춰놓고. 그러니까 이것은 그 의미인데 어떻게 생명보다 우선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너희들은 자유인이니 욕망을 위해서 일하는 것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라. 이게 안식일과 예배의 핵심이고 중요한 이유인 것이죠. 탐욕을 위해 노동과 생존을 위한 노동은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 옛날 다윗이 생존을 위해서 제사장에게 떡을 구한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생존을 위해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다가 밀을 비벼서 먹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것은 사랑이 없는 행위입니다. 주님은 호세아 6장 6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7절 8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7절 8절이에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예, 맞습니다. 주님의 또 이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자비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을 원하는 것이죠. 사랑이 없는 제사는 하나님 원치 않는 것이죠.
그리고 더욱이 예수님은 안식일에 무엇입니까? 주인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즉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지켜봤자 소용이 없는 것을 말하는 거죠. 율법주의자들이 아무리 안식일을 좋다라고 여기는 그 모든 행위들이 예수님이 볼 때 기뻐하지 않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주일에 또 예배를 드리는 귀한 날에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의미를 주님께서 기뻐하실까? 내가 지금 이렇게 주일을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는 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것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율법의 정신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이 율법주의자들이 또 질문합니다. 사실은 함정을 파는 거나 마찬가지죠. 우리 안식일에 한쪽 손 마른 자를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우리 9절과 10절인데요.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사실 이들은 이미 회당에, 자기들의 회당이죠. 자기들의 회당에서 이 손 마른 자들을 준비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함정을 파는 거죠. 그리고 질문을 합니다. 손 마른 자를 이 안식일에 고치는 것이 합당합니까? 합당하지 않습니까? 라는 것이죠. 주님, 이 사람이 평생 동안 한쪽 손이 말라 있었는데 주님이 마침 안식일에 이 자리에 오셨으니 이분의 손을 펴주십시오. 사실 이렇게 돼야 되는 질문이에요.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다면, 정말 이 사람이 평생 동안 손 한 번 제대로 못 썼는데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이게 맞는 거죠. 근데 사실 생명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에겐 안식일이 그런 의미였던 거죠. 그러면 사실 안식일 자체가 이들에겐 우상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12절 13절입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 되심을 이렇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고민할 바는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내가 서론에 말씀드렸던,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그래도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은 정말 그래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칭찬들이 있어요. 그렇겠죠? 새벽 예배도 드리시고 또 말씀도 묵상하시고 여러 가지 칭찬받을 일이에요. 이건 당연한 거죠.
그런데 이 칭찬을 얻는 것이 마치 나의 권위가 되어서 이 권위를 내 권위로 누리고 있는 이 여우와 같은 마음이, 모습이 있는지 우리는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주신 권위고 하나님이 권위 그 자체이신데 마치 내가 뭔가 대단한 것이 되었다라고 착각해서 그때부터 무엇이 우선인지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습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안식일이 정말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안식일의 주인이 그 자체이신데 우리가 이 목적과 의미를 잃어버린 채 마치 그냥 습관이 되고 주일이 되니까 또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런 습관적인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정말 예배의 의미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의미를 우리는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쫓아서 우리의 삶을 드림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채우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우리는 그 주님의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호랑이요, 우리는 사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죠. 그 은혜로 살아가는데 오늘도 감사할 것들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서 이 예배의 의미와 내가 기도하는 의미와 내가 살아가는 의미가 하나님 뜻 가운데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우리 귀한 새벽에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의미가 무엇인지, 또 습관이 아니라 또 어떤 정해진 룰이 아니라 인간적인 그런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채워주시는 그 은혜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정말 하나님 채워주신 그 은혜로 우리가 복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큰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그렇게 지키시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